크퀘를 하는 제1법칙, 버퍼는 무조건 뽑고 본다 라는 전제를 알아야 합니다. 그 버퍼의 성능이 용사풀이 갖추어진 유저에게 좋은 버퍼일지라도, 반대로 말하면 초보에게 당장 필요없는 버퍼일지라도 무조건 뽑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버퍼는 언제 어떻게 쓰일지 모르는 상황이 많기 때문이죠. 듀라는 버퍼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초보에게 큰 도움이 되는 버퍼는 아닙니다. 왜냐면 직업이 priest가 아니기에 안정성을 갖춘 버퍼가 아니라 딜로 압살시켜주는 버퍼이죠. 초보들은 성장하는 과정에서 부족한 부분이 매우 많으니 안정성이 없는 버퍼에겐 아쉬운 평가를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듀라는 뽑아야 하는 용사입니다. 좋아요. 듀라에 대하여를 시작하겠습니다. 듀라의 성능은 공치치를 올려주면서 관통까지 챙겨주는 용사입니다. 단 아군 리더에게만 적용되는 단점 때문에 선택할 수 있는 딜러가 적은 편이죠. 그래도 확실하게 데미지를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섞을 수 있는 딜러를 가지고 있다면 스페라, 하루키 같은 버퍼와 견줄만한 성능입니다. 하루키의 버프 능력은 자신의 스탯에 비례하여 성능이 결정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격력을 최상으로 올려준다면 데미지 증폭이 현 크퀘 내에서 최고로 높습니다. 그러나 관통이 부족한 딜러와 섞을 시 공격력을 낮추고 관련 관통력을 올려줘야 하기 때문에 그 좋은 데미지 증폭을 방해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듀라와 섞는다면 하루키로 관통을 챙겨주는 부담감을 듀라가 챙길 수 있으니 이 둘의 시너지는 폭발적입니다. 물론 카에데가 타수를 증가시켜주는 버퍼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풀로 본다면 카에데는 특수 스킬 의존도가 높은 딜러랑 섞을 수가 없으니 듀라는 그 자리를 대체할 수 있죠. 지금 기준으로 듀라와 함께 사용할 딜러를 추천한다면 미엘, 린지, 비오를 추천합니다. 이들은 데미지 증폭 패시브를 가지고 있지만 관통이 없기 때문에 미묘했던 딜러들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듀라와 쓴다면 관통을 손쉽게 챙기니 화끈한 데미지를 확인할 수 있죠. 개인적으로 미엘이 제일 좋네요. 그렇다면 아쉬운 점이 없을까? 듀라는 화력형 버퍼라서 안정성이 필요한 던전에서 활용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안정성을 갖추지 못한 유저도 활용하기 어렵죠. 맨 처음 말씀드린 대로 직업이 priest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적재소서, 그러한 던전이 나온다면 전혀 아쉬울 것은 아니고 진짜 아쉬운 것은 프림로즈의 가치를 높여준 것이라 봅니다. 듀라를 활용할 수 있는 던전이나 이벤트가 나온다면 프림로즈에도 똑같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프림로즈가 없는 유저는 아이 뭐 어떡하겠어. 정리를 하겠습니다. 듀라는 버퍼이기 때문에 뽑기 추천도가 높은 용사입니다. 그러나 내 용사단이 초보에 가까울수록 당장에 활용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계륵처럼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잊지 마세요. 크퀘를 하는 제1법칙, 버퍼는 무조건 뽑고 본다. Are you okay?